자, 이제 다음으로 색칠하기는 어렵지 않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거 지금 쭉 써져 있는데 음, 이 내용을 일단 이 내용을 보고 설명을 드리긴 할게요. 어, 이 한글을 막 읽어서 이해되는 건 아니겠지만, 자, 일단 모두 다른 색을 칠하는 경우는 한 번 사용한 색은 다시 사용할 수 없음에 유의하여 구한다. 뭐 이렇게 돼 있죠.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아주 쉬운 예로. 색깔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네 군데에다 각각 다른 색을 칠하겠대. 그러면 여기 칠할 수 있는 색은 네 가지 중에 하나겠죠. 색깔이 네 개 있으니까. 다 다른 색을 칠할 거예요. 그럼 여기는 여기 쓴 색을 뺀 나머지 세 개 중에 하나. 그럼 여기는 여기 여기 쓴 걸 뺀 두 개 중에 하나. 여기는 나머지 하나의 색 결정되겠죠. 곱해주시는 겁니다. 그죠? 왜? 칠하고 처음에 칠하고 두 번째 칠하고 세 번째 칠하고 그리고 네 번째 칠해요. 곱이겠죠. 자, 이건 어렵지 않아요. 전혀. 근데 이제 이 번 같은 색을 다시 사용해서 칠해도 되나 이웃하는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는 경우는 이웃하지 않은 영역은 칠한 색을 다시 사용할 수 있음에 유의하여 구한다. 이 내용은 읽어서 이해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할 거예요. 아셨죠? 하지만 일단은 선생님이 그래도 예, 그냥 넘어갈까 했는데 예를 살짝 들어드릴게요. 어떤 게 있는지. 자, 만약에 구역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네 가지 색이 있어요. 여기다 칠할 건데 같은 색을 두 번 써도 된대요. 만약에 같은 색을 다시 사용할 수 없으면 사, 삼, 이, 일이죠, 그냥. 근데 여러 번 쓸 수 있어. 그러면 여기는 처음에 네 가지 색 중에 하나를 칠할 거예요. 여기는 여기 쓴 색을 뺀 나머지 세 개 중에 하나를 칠할 거예요. 잘 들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여기는 이것과 이것을 구분 지어야 되죠. 맞죠? 이웃하는 붙어있는 영역에 같은 색을 칠하면 이게 하나로 다, 어, 이 경계가 없어지니까 여기는 결국 이 색을 쓰면 안 되고 또 이 경계를 구분 지어야 되니까 여기랑 여기가 다른 색이어야 돼. 즉 여기 쓴 것과 여기 쓴 걸 뺀 나머지 둘 중에 하나 결정돼. 선생님 뭐예요? 이거하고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근데 이 마지막이 포인트죠. 잘 보세요. 여기는 뭐냐? 여기는 이 구분을 지어야 되니까 여기 쓴 색을 칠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이 구분을 지어야 되니까 여기 쓴 색을 여기다 칠하면 안 돼요. 이 경계가 없어지니까. 결국 네 가지 색 중에 이것과 이것을 뺀 나머지 두 개를 칠할 수 있어요. 이렇게 둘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같을 수 있다란 얘기야. 구분 가잖아요. 하나 떨어져 있잖아요. 파랑, 빨강, 파랑이면 파랑으로 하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가 된다. 이게 이제 포인트인 내용이에요.
아, 조금 빨랐죠? 예, 한번 처음 들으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볼 겁니다. 아셨죠? 자, 같이 함께 이것에 관한 예, 교재에 나와 있는 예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그림과 같이 에이비씨 세 영역에 빨강, 파랑, 노랑의 세 가지 색을 칠할 건데 각 영역에 같은 색을 여러 번 사용해도 좋으나 이웃하는 영역에는 서로 다른 색을 칠한대. 무슨 얘기냐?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빨강색을 칠했는데 B에다가 또 빨강색을 칠하면 그러면 요 선이 없어져 버리죠. 이렇게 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에이비씨를 다 구분지어 보겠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 생각해 보면 세 가지 색이 있잖아요. 뭐 에이비씨로 칠하던 씨비에이로 칠하던 상관없습니다. A에 칠할 수 있는 색은 제일 처음에 세 개 중에 하나겠죠. 빨강, 파랑, 노랑 내가 아무거나 일단 하나를 칠할 수 있어. B에는 뭘 칠할 수 있죠? A랑 구분을 지어야 되니까 이 경계를 A에서 칠한 색을 뺀 나머지 둘 중에 하나를 칠할 수 있죠. C는 누구만 신경 쓰면 됩니까? 요 B하고의 경계를 달리해서 구분 지어야 되니까 B에서 칠한 색을 빼면 돼요. A하고는 같아도 상관없어요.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만큼이. 이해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두 가지가 되는 겁니다. 삼이 일이 아니에요. 같은 색을 여러 번 써도 될 때 결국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경우의 수는 뭐가 된다? 십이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해주시는 겁니다. 할 수 있나요? 이게 바로 색칠하기.